그리고 오늘 중점적으로 볼 친구는 싼타페 디엠인데 싼타페 디엠의 페이스리프트 버전 더 프라임 싼타페인데 이 친구는 십오 년식에 십일만 킬로, 차값은 천이백팔십, 상위 등급이었던 익스클루시브 차량으로 오늘 말씀하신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크루즈 컨트롤 모두 다 기본으로 있는 사양이라 보시면 되고요. 이 친구는 첫 주인이 쭉 사고 없이 탔던 차량인데 나름 현대차의 그 순정 내비도 있고 물론 속도가 굉장히 느려서 답답하다는 그런 안타까운 점은 있지만 후방 카메라도 가능하고 이 열에 수동 커튼도 있고 요 당시에 무려 전동 트렁크도 있고 여러모로 옵션 구성이 꽤나 잘 들어간 친구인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쥐색은 아닌 것 같죠? 쥐색인가 해서 들어왔더니 약간 남색인데 옵션 좋고 사고 없으니까 한잔해 이런 느낌인데 늘 설명드리는 올뉴 쏘렌토와 거의 형제 차량인데 올뉴 쏘렌토보다 트렁크 공간은 살짝 싼타페가 아쉬운 편이다. 늘 설명드리는 부분이지만 그냥 트렁크가 살짝 더 쏘렌토가 여유롭다. 그건 외엔 나머지는 그냥 디자인적 차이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가 자주 다뤄서 식상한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그렇다고 뭐 예전에 싼타페 했으니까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이쿼녹스 가자 이런 게 약간 대중적인 부분에서는 맞지 않다고 판단 들어서 그냥 한 분 한 분께 최선의 선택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하고 이쿼녹스 이런 친구는 다른 영상으로 따로 빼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그리고 얼마 전에 싼타페 티엠 중고차 요 다음 친구를 알아봤었는데 아쉽게도 요 친구까지는 변속기가 육 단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징글징글하게 고장 안 나고 이제 십일만 킬로니까 내가 소모품 관리만 잘 해준다면 현대기아차 R엔진 들어가는 친구들 늘 설명드리지만 막 굴려서 삼십만 킬로 넘어가는 경우가 아니라면 심장이 아픈 경우는 크게 없다. 그냥 대한민국에서 요 정도 덩치, 옵션, 디자인 이걸 생각했을 때 꽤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굴릴 수 있는 친구. 얘가 지금 천이백만 원대였으니까 한 오 년 실컷 타시다가 뭐 자동차라는 카테고리 안에서의 감가는 크지 않잖아요. 그런 것도 장점으로 보시면 되고 물론 오 년 이상도 충분히 잘 탈 수 있는 차량이고 옵션이 조금 있는 친구라서 이렇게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도 들어가는 모습, 요즘 차량들에 비해서 많이 협소하지만 그래도 보여줄 정보, 뭐 소모품 교체 정보 이런 것들은 다 보여준다. 그리고 이 열 공간성도 말할 필요 없고 이 열에 열선도 있고 이 차량은 천연가죽이 들어가서 인조가죽보다 조금 더 내구성이 질기고 닦아놨을 때 반질반질해서 맛있는 부분도 있고 일 인 소유라 그런지 전체적인 내장재가 연식과 키로수를 생각했을 땐 뽀송뽀송하고 스마트키가 두 개 있다는 가장 큰 장점. 거기에 하위 등급 싼타페 디엠에서 보기 힘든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만약에 시내 주행이 어느 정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토 홀드 들어간 등급의 차량으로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.